녹화 켰어요. 이게 지금 오디오를 녹음해서 없었는데 이거 오디오를 재생할 수 없었으면 그냥 이거 한번 껐다 키면은 다시 되거든요. 한번 여기랑 한번 비교해, 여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역할이 제가 삐뚤었죠. 이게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네. 지금 이렇게 있고요. 좀 아쉬운 게 좀 더 있다면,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아까 전에 말했던 여기 구부러진 칼하고 여기 약간 도색이 좀 약간 달라요. 좀 보세요. 지금 여기 칼분의 문 중에 좀 많이, 많이, 많이 삐져나온 것 같은 게 있어요. 여기 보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다른 칼 뽑을 수 없다는 거, 그것도 좀 그렇습니다. 좀 보시면 칼 안 뽑힌다. 이거 다른 칼들은. 그리고 더 아쉬운 건 더 아쉬운 게 하나 더 있는데, 이거 보면 그냥 이렇게 바로 빠진다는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반대로 끼게 어쩐지 안 들어가더라. 지금 이게 제대로 들어간 거예요. 이게 지금. 그냥 뭐지, 이 칼날 이거 이렇게 세웠잖아요. 근데 이게 다시 구부러져요. 네, 이게 이렇게 다시 휘었죠. 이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펴서 이렇게 쭉 일자, 이렇게 쭉 일자인데 이렇게 손 놓으면은 좀 약간 구부러져요 이게. 네, 그리고 받침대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
잠깐 빼고 이렇게 끼고 지금 이거 받침대 구멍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지금 이거 하나를 끼면은 뭐야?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를 끼면은요, 이 구멍이 너무 멀어요. 이거 구멍이 여기 구멍이 지금 멀어요. 지금 이거 끼려면 발을 약간 굽혀야 돼. 이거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좀 발을 좀 안으로 넣어야 돼. 발을 이런 식으로 좀 이런 피규어가 좀 망가질 텐데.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. 네, 그러면은 일단 이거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그냥 멈추고 그 상디랑 같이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상디 그 받침대 그거 부러져가지고요. 그냥 상디는 여기 받침대 도로 이거 빼고, 도로 이렇게 옆에 틈 여기 두고 상디 가져오겠습니다. 네, 상디 여기 가져왔고요. 네, 그러면은 카메라 전환해가지고 상디랑 조로 같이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아, 진짜 이거. 진짜 그 침대 위에서 좀 두기 힘들다 이거. 네, 지금 이렇게까지 둬봤고요. 근데 상디는 그 리뷰에도 말했는 것처럼 이거 몸 이거 분리가 안 돼요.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이게 머리카락 자세히 머리카락 좀 들춰보면요, 눈이 좀 숨겨져 있는데 머리카락 들치면 또 머리카락 부러질까 해서 못 들겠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여기 끈 요거 이 끈은 뭐 철사로 된 것 같아요. 끈 요거 철사로. 네, 그럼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